근데 저는 조금 약간 짠했던 게, 사실 저한테 소장님은 어떻게 보면 이제 영웅인데, <laughs> 갑자기 이제 소장님이 이제 뭐 자산 없으면 뭐 이런 얘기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물론 사람의 기대치가 있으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잘 살고 계세요.
네.
약간 엄살이시기도 한데, 어떻게 지금 가지고 계신 포트폴리오가 혹시 뭐 이제 금융자산, 부동산, 또 뭐 연금 이런 거 있다고 하면 어떻게 혹시 지금 좀 비중을 가지고 계세요?
지금 가장 어쨌거나 저도 박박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근무했던 그 업종 자체가 투자가 안 되는 쪽이었잖아요.
그쵸. 저희는 할 수가 없죠.
할 수 없는 쪽이었죠.
예.
만약 한다면 소위 말하는 야매로 하든지 뭔가는 이게 내 불법성을 지니는 겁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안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하니까 조금 그래도 싶어서 해보니까 말이죠.
네.
내가 시황쟁이였잖아요. 아이고, 그 꼴랑 몇 푼 포지션이 있다고 시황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거 제가 100% 이게 애널리스트가 그나마 펀드 매니저로부터 존경받는 이유는 포지션이 없으니까 객관적일 수 있는 건데, 내가 포지션 드는 순간 나도 똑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나도 멘탈이 흔들릴 수밖에 없.
그러니 월가에서 운용 인력만큼이나 애널리스트들, 이코노미스트들한테 고액 연봉을 주는 이유가 너희들 딴 데 어문짓 하지 말고 네 일에만 집중해 이거든요.
네. 네, 네.
제가 경험한 게 저희 달러 롱 마인드가 조금 강한 편인데 그렇게 해서 반년을 버틴 거예요.
달러 롱으로?
아니, 반년 동안 환율이 주구장창 빠지고,
아이고. <laughs> 네.
그러면서도 시황은 뭔지 알아요? 남들은 다 환율이 하락할 이유밖에 없이 쓰는데 그거 조금 소개해놓고 그러나 해놓고 however 해놓고 자꾸 <laughs> 그런 그게 있어서 그거 했죠.
네. 예. 네. 위쪽을 밀면서. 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가장 쓰레기 하치장, 쓰레기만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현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네, 네.
이제, 아까 이제 포트폴리오를 여쭤봤던 이유는, 물론 지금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지만, 어쨌든 이제 그 회사에서는 퇴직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포트폴리오를 좀 구축을 했으면 좋았겠다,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혹시나 이제 젊은 우리 후배들한테 봤을 때는 지금 직장생활 다 하고 있을 거니까 직장생활 하면서 이제 요런 쪽에 투자들을 한번 좀 신경 써봐라, 뭐 그런 걸 혹시 좀 얘기해 주실 게 있을까요?
네. <laughs> 그 부분에는 결국은 조금은 어떤 철학의 문제가 작용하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제 아내가 이제 그 동네 수영을 하는 그 피트니스 갔다 오면은 늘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제 레인에서나 뭐 탈의실에서나 마주치는 어떤 할머니가 계신데, 소위 말하는 이런저런 어떤 세상 기준으로 말하는 그걸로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늙어가시는 노인이에요.
네. 네. 네.
내세울 거 없어 보이는.
음.
마주칠 때마다 돈 자랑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가?
할머니가.
아이, 할머니가 또 왜 그러신데 또.
아파트가 좌우지간 이렇게 전세 끼고 들고 있는 게 한 20채가 된대요.
네. 아,
잘하신 거지. 갭 투자 같은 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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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런 식으로 하고, 어디 산 거는 또 얼마가 올랐고 이런 소리를 하니, 저 아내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를 받죠.
네. 음,
무슨 뭐 방송 나오는 남편이 있다고 가끔씩 주변에서 뭐 요즘 뭐가 좋대요 라고 묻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모른대요 이러고 말하는 <laughs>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제대로 했으려면은 한국에서 어떻게 했어야 된다?
예. 네. 네.
그러니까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자산 가치의 어떤 변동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피할 수가 없는데, 잘 보세요.
네.
뭐 우리가 IMF도 겪고 무슨 뭐 금융위기도 겪고 다 했지만 결국 우리 코스피 우상향입니다.
네. 음,
다우 나스닥 어쨌거나 우상향이에요.
네.
이거는 피할 수가 없거든요.
음,
왜? 가면 갈수록 자꾸 경제 규모가 커지고, 경제 규모가 커지는 만큼 돈을 더 찍어내라는 게 통화주의자들의 그 어떤 주장이자 하나의 이데아, 이상이었죠.
음, 음. 주장이죠. 네, 네.
근데 현실은 그러지가 못하니까 경제가 이만큼 부푸는데 돈은 이만큼 풀리는 그 세상이 자꾸 오니까, 제가 대학 때 짜장면 갖다가 500원 주고 먹었던 걸 요새 아무리 싼 데 가도 5,000원이고 6,000원이잖아요.
음, 음. 아, 네. 네.
곱빼기는 7,000원이고.
예, 그 정도 하죠. 7, 8천
자, 이게 그러면 우리 경제학 교과서에서 말하는 수요 공급 곡선에서 짜장면의 공급이 확 줄거나 짜장면에 대한 수요가 늘어서 한 20, 30년 전에 500원 하던 짜장면이 5,000원, 6,000원 하냐 이거지.
네. 네. 음. 아니죠. 네.
그때 막 서울의 아파트 어디도 무슨 한 2, 3천만 원이면 사던 게 이제 20억, 30억 하는 게 수요, 그때 대비 아파트가 얼마나 더 많아졌는데.
네. 네. 그렇죠.
그러니 이거는 결국은 통화량 그래프하고 같은 거죠.
음. 예, 맞습니다.
예, 통화량 그래프하고 같은 거니까 결론은 아까 드린 말씀대로 월급쟁이 하면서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 월급에 안주하기가 쉽거든요.
예. 음.
다음 달에 또 월급 나오니까 다소 큰 목돈을 하더라도 3개월 내지 9개월 할부하면은 부담은 적으니까 이거 할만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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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차도 땡겨. 뭐 여행도 한번 다녀와. 가구도 한번 싹 한번 바꿔.
음,
그렇게 해서 감당이 되고 견적이 나오니까 그렇게 합니다만, 그렇게 해서 이제 모이는 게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네. 음, 음,
그러니 어느 정도의 굴곡은 있더라도 뭔가 자산을 쭉.
네.
그래서 메리츠의 존리 대표님 같은 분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한국의 많은 일반 투자자들한테 어떤 주식을 대하는 철학을 많이 바꾸신 분이잖아요.
음. 그렇죠.
이걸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당신이 무슨 뭐 트레이더냐?
음, 음,
응? 무슨 당신이 무슨 뭐 월가나 뭐 여의도에 있는 그런 전문 딜러냐?
음, 음.
그런 식으로 못 쫓아간다.
그렇죠, 그렇죠.
적금 들듯이 저축하듯이 그렇게 해가라 하는 그 부분에는 저도 뭐 존 대표님하고 이래저래 방송도 오래 하고 그분의 다른 영상도 많이 보고 하면서 그 부분을 공감하면서 하나의 그걸 갖다가 투자의 원칙 내지는 저축의 개념으로 그렇게 자산을 조금씩 모아가는 그 습관이 결국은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예를 들어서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직장생활 시작하시면 그래도 20년을 하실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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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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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해야죠.
20년을 해야죠.
네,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럭저럭 노후 준비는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이제 끝나고 정리해서 한번 올리긴 할 텐데, 일단 딱 말씀 듣기에는 그 월급의 일부를 먼저 좀 떼놓고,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자산시장이든 투자를 해야 된다.
네,
지금 그렇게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근데 이제 사실 제가 생각하는 금퇴족은 뭐 금치했다고 하지만 꼭 이게 돈만 많이 있다고 해서 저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아까 이제 인간관계 말씀하셨고, 제가 소장님 되게 보기 좋은 게 카톡 사진 보면은 형수님하고 되게 이렇게 다정하게 있고 또 그 가족 사진 자녀분들하고 있는 것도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도 공감합니다. 100% 공감합니다. <laughs> 네, 네,
사실 남자들이 그렇고 저도 조금 그런 게 있는데 사회생활하고 뭐 그러면 가정보다는 돈 버는 일, 뭐 직장 이런 거에 조금 더 이렇게 많이 무게중심을 둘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희 아내도 결혼하고 나서 쉰 적은 없습니다.
음,
계속해서 뭔가 일을 했고, 전공이 영어였다 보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학교를 나가든 아니면 쉬지 않고 했는데, 이제는 그럴 나이는 지났고 그런 상황인데, 그 와중에도 우리 아이들 일남 일녀 잘 양육하고 해왔던 것이 고맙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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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부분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얼마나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참 딜레마예요.
음,
저는 아버님이 두 분 다 이렇게 교편을 잡으셨는데, 제가 4살 때 동생이 나오면서 엄마에게 뭐라고 한마디를 했었던가 봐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그냥 단호하게 사표를 쓰신 겁니다.
아,
그러고 나서 저는 쭉 자라온 것이, 저는 지나고 보니까 너무나 저로서는 행운이었던 거예요.
음, 음, 음,
물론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이 같이 버시고 두 분이 은퇴하셔서 같이 연금이 나오고 한다면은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그게 했는데, 주변에 이렇게 이렇게 뭐 좀 잘못된 케이스를 본다든지 했을 때, 만약 내가 그렇게 거의 방치되다시피 어린 나이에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자랐더라면 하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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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즘 많은 젊은 부분들이 맞벌이를 하면서 친정어머니한테 맡기든지 시댁에 맡기든지 아니면 누군가에게 돈을 지불하면서까지 아기를 맡기고 이제 엄마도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
네, 네,
자, 이 부분 이제 참 보면은 거기에는 서로의 이제 가치 판단도 이제 들어가죠.
음, 네, 음,
난 그렇게라도 해야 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경제적으로도 너한테 맡긴다면 남는 거 사실 별로 없어요.
맞아요. 이것 떼고 저 떼고 뭐 아줌마 쓰고 이러면, 예,
이것저것 그런 상황이고, 그나마 알만한 뭐 할머니나 외할머니 뭐 이런 쪽으로 맡긴다면 그나마 좀 나은데, 그렇게 했을 때 정서적인 측면에서나 이 부분이, 그래서 경제적인, 금전적인 이외의 부분에까지 향후 어떻게 살아갈 것이며, 그 다음에 은퇴 이후에 아니면 중장년, 노후에 이르러서까지 부부간의 애정, 가족들 간에 서로 신뢰하고 존중하고 뭐 이런 어떤 그게 되려면은 경제적으로 얻는 만큼 그 부분은 또 각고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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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거는 늘 어쩔 수 없는, 네, 예.
균형을 잡아야 알겠습니다. 사실 이게 말씀 나누다 보니까 계속 저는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laughs> 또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그러니까 저 마지막으로 저한테 하시는 얘기해줘도 되고, 저희 시청자층이 그래도 한 30대에서 40대 젊은, 아직은 이제 은퇴하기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 친구들이니까 그 친구들에게 이제 소장님께서 잘하신 것도 있고 또 아쉬운 것도 있으실 거니까 좀 엑기스만 뽑아서 나이 어릴 때 니네들 이런 거 좀 신경 써라, 그렇게 종합적으로 마지막 한마디만 딱 해주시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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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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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난 금수저가 아니시라면은 조금은 절약하셔야 됩니다.
아, 절약.
많이 벌든 적게 벌든, 그러니까 절약하는 습관이 안 들면은 그 금세 손에 모래처럼 이렇게 빠져나간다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오래 사셔야 되는 고령화 사회잖아요.
네. 예.
나중에 사는 게 재미가 있으려면은 그래도 친구는 좀 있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이게 지금 뭐 50대 후반, 60대 초반부터 해가지고 어디 전화해서 야 나와서 뭐 소주라도 한잔 하자, 당구라도 한 게임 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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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산에라도 한번 같이 한번 북한산에라도 한번 올라갈까? 이럴 수 있는 두세 명도 없으면은 참 삶이 너무 길고 지루합니다.
음, 음, 음. 글쎄.
<laughs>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같이 쓸 친구가 없는데.
그러니까. 근데 어쨌거나 우리 박종연 박사는 너무 열심히 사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음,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얼굴도 젊을 때보다 더 보기 좋아.
네. <laughs> 예.
젊을 때는 약간 좀 얄미웠거든.
네. 좀 살이 제가 쪄서 그렇습니다. 살이 좀 쪘습니다.
<laughs> 그게 이제 마음 씀씀이가 좀 나이 들면서 이렇게 넉넉해지는 게 박박사한테 이렇게 느껴지니까 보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네. 네.
네. 우리 이런 것도 관리해야 됩니다. 돈 돈 하다 보면은 돌아서면 다 뒤에서 욕합니다.
아, 네.
부러워는 하지만 앞에서는.
네.
네.
오늘 사실 앞에 금퇴족 분들은 주로 약간 좀 이렇게 금전적인 거에 포커스를 뒀다면 저는 이제 소장님께 좀 인생을 조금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런 거 많이 얘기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진우 소장님 방송에서 아마 많이 뵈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또 저의 미래이기도 하니까 우리 소장님이 오래오래 이렇게 방송하시고 왜 한국에는 투자의 구루라고 하는 뭐 워런 버핏이나 뭐 이런 분들 막 80대 이상이시기도 하잖아요.
<laughs> 네.
그런 분들이 여전히 왕성히 활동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네, 예,
그 부분은 저도 요즘 고민이 많은 게 확실히 왜 젊은 사람들을 갖다가 세상이 좋아하고 필요로 하는가 보니까 이 트렌드를 쫓아가는 데 있어서는 확실히 우리가 떨어지는 감이 있어요.
네, 네. 아니 근데 미국에는 그걸 쫓아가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래요.
예, 예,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저도 가끔씩 블룸버그나 CNBC 같은 걸 보면서 진짜 머리 허연, 저것도 70은 넘어 보이는데 싶은 분들이 아직도 시장 얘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소장님께서 한국의 워런 버핏, 한국의 레이 달리오 해가지고 원래 조금 흰머리 좀 있으신데 요즘 염색을 하셨어 또.
<laughs> 아, 이거 좀 어색하네요.
<laughs> 예.
이게 분식회계야, 이게.
<laughs> 그래서 흰머리 아주 그냥 근사하게 있으시고 오랫동안 이렇게 저희들에게 노하우, 그 풍부한 경험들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러면 마무리 인사는 같이 이렇게 하시기로 하시죠.
네.
예. 여러분 지금까지 금퇴족 인터뷰 우리 이진우 소장님이었고요. 다음번 또 금퇴족 인터뷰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손 같이. <laughs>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